다음은 신경망 인공지능 서버 프로그램 개발 결과입니다. 수집 음향 데이터를 통해 신경망 모델 파일을 생성하는 트레이닝 과정은 서버에서 구동하고 생성한 모델 파일을 device에 porting해서 on-device로 신경망 분류를 하도록 구현에 성공하였습니다. FlatBuffer라는 기법을 통해 모델 그래프 데이터의 연산을 줄여서 모바일상에서 신경망 분류 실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사용자의 사생활 보호뿐만 아니라 피처 데이터 전송에 의한 overhead와 앱 서버 데이터베이스 저장 공간까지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모바일 데이터 전송량과 배터리 사용량 최적화 과정 중에 분류 그래프 모델을 device에 직접 올려 구동하는 on-device 신경망 분류 방식을 시도를 해서 성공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구현 성공한 업체는 세계에서 몇 군데 되지 않습니다. 생활음향 데이터는 주관기관 보유 단말을 활용하여 직접 녹음 및 수집을 하였습니다. 오른쪽 화면은 storage 장비의 화면입니다. 수집한 음향 데이터를 보관 중이며 용량은 1.8TB를 사용 중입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가지고 TensorFlow 환경에서 트레이닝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 코드를 실행하면 hyperparameter에 의해 트레이닝을 진행하면서 모델 그래프 파일을 출력합니다. 실행 완료되어 출력된 모델 파일입니다. 분류기 코드에서 이 모델을 가지고 분류 프로그램의 test set 음원 중 하나를 넣어 보겠습니다. TV 소리 샘플입니다. 결과는 0에서 1 사이의 숫자 벡터 값으로 나오며 가장 높은 값인 TV 소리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기 소리 샘플도 입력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약자로 VAC를 청소기 소리로 정해 놓았는데 정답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인증시험 결과 현재 약 81%의 분류 정확도 성능으로 높은 정확도로 음향 이벤트를 분류하고 있습니다.